네, 오늘 여러분들의 관절 건강을 위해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셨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김상훈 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요즘 낮 길이가 길어지면서 공원이나 산책로에 보면 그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운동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음,
아, 보면서 아, 참 부럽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장점은 동기부여도 되고 의무감이 생기니까 계속 열심히 하게 되고 이런 장점이 있는데, 또 단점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페이스보다 좀 오버해서 쓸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고, 또 내가 어디 불편한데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야, 그거 내가 잘 알아.
음, 어,
이거 이거 뭐가 문제야. 무슨 치료가 좋아. 이렇게 잘못된 의학 정보가 쉽게 퍼질 수 있으니까요.
음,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거 꼭 유의하시고 그 운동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김상훈 원장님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무릎 건강과 관련된 고민 해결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래 나가는 번호로 무릎 통증, 관절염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몸에 수많은 관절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하면 역시 무릎이 아닌가 싶은데요. 원장님, 무릎이 아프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납니까?
네. 그 저희가 진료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릎의 증상 대표적인 걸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하면, 무릎을 움직일 때 아픈 거, 그 통증이라고 얘기하는 무릎 운동 시 통증을 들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무릎이 붓는 부종, 그리고 세 번째는 무릎을 움직일 때 그 다그락다그락 걸리는 느낌이 들거나 실제로 소리가 나는 마찰음, 이런 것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그 무릎 관절은 뼈와 연골 그리고 인대가 그 관절 주머니 안에서 복잡하게 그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작은 그 손상이 반복되면 염증이 생길 수 있고, 그 염증이 반복되면 나중에는 손상된 연골이 손상되면서 관절이 망가지게 되는데, 이게 장기간 적, 증상이 오래되면 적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세 가지 증상이 생기신다면 어, 주저하지 마시고 진료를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음. 예. 자, 특히나 요즘은 나이에 상관없이 퇴행성 관절염, 젊은 층에서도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퇴행성 관절염 분명 어느 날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퇴행성 관절염을 세 가지 단계로 쉽게 그냥 구분하는데요.
네.
초기 단계, 중간 단계, 그리고 말기 단계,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초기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릎이 붓는 증상인데요. 이 붓는 증상은 대부분 어, 별다른 치료 없어도 이, 삼 일 쉬고 나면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네.
어, 이게 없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되거나 아니면 자꾸 반복되거나 이런 생-, 경우가 생긴다면, 아, 이건 관절염 중기 단계다, 중간 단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주-, 관절염 중간 단계가 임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적절하게, 어, 진단을 하고, 그래서 그 진단된 내용을 바탕으로 적절하게 치료를 하면 관절염이 거기서 진행을 멈추게 되고 관절염 말기를 진행을 하지 않게 되는데, 이때 적절한 치료나 진단이 늦어지면 결국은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할 정도로 관절염이 망가지는데 계속 진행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 다른 수술적인 치료나 이런 당 치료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음. 어. 네네. 음. 네네. 음. 네. 음. 자, 이렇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초기, 중간, 이제 말기 좀 뒤로 가기 전에 앞선 단계에서 좀 제대로 발견하고 치료가 되면 좋을 텐데요. 특히나 임상에서도 굉장히 중간 단계 중요하다는 말씀도 해주셨고요.
네. 네, 맞습니다.
단계적 치료 방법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말씀하신 대로 적극적인 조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어, 관절염 초기 증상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존적인 치료로 대부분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먹는 약, 물리치료 또는 체외충격파, 도수치료 이런 그 외래에서 흔히 할 수 있는 보존적인 치료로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꾸 증상이 반복되거나 아니면 한 번 생긴 증상이 계속 지속되거나 할 때에는 꼭 정밀 검사를 해서 원인이 있는지 파악한 후에 거기에 따라서 어, 비수술적인 치료를 적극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음. 네.
주사 치료나 또는 줄기세포 치료 또는 줄기세포 이식술, 이거는 뭐, 어, 비수술적인 치료는 아니지만 수술적인 치료와 비수술적인 치료의 중간 단계인 줄기세포 치료나 관절경 시술을 필요하면 해야 된다고 생각되고요.
음. 네.
어, 이때 이제 적절한 치-, 치료 시기를 놓쳐서 관절염 말기 단계까지 간다 그러면 정상적인 보행이 가능한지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한지를 판단해서, 어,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때 경골 근위부 절골술이나 또는 인공관절 치환술도 요즘은 부분 치환술이 많이 개발이 돼 있기 때문에 작은 범위의 인공관절 치환술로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네. 말기로 가지 않고요. 중간 단계에서 비수술 치료법으로 무릎 좀 잘 관리한다면 예, 얼마든지 말기로 진행되는 걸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비수술 치료법 가운데 먼저 주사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사 치료 참 종류가 많더라고요, 원장님.
네. 아, 외래에서 저희가 흔하게 쓰이는 그 주사 치료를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하면 스테로이드 주사, 히알루론산 주사, 그리고 피디알엔 주사, 증식 주사 이렇게 네 종류, 네 종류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네.
이 중에서 그 위에 두 가지 스테로이드 주사와 히알루론산 주사는 무릎에서 염증 반응을 즉각적으로 억제를 시켜주기 때문에 증상이 금방 좋아지지만 이게 장기간 효과가 지속되는 건 아니고 다시 재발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반해서 피디알엔 주사나 증식 주사는 어, 염증 반응을 억제하기보다는 손상된 연골 손상, 어, 인대 손 조직이나 조직을 재생시켜주는 목적으로 천천히, 효과는 빠르지 않지만 천천히 원인을 해결해주는 이런 치료라고, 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 예.
우리가 뭐 급히 먹으면 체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빠른 효과, 단순한 통증을 잠시 그냥 잊혀주게 해주는 주사보다는 좀 원인 개선을 하고 재생을 돕는 말씀하신 증식주사 굉장히 어, 기억에 남는데요. 어, 증식주사 치료 과정 구체적으로 또 원리도 궁금하고요.
네.
원장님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흔히 외래에서 증식주사 치료를 할 때에는 환자분께 그 설명드리는 게 이게 금방 증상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꾸 치료를 하다 보면 치료 효과가 누적되기 때문에 결국은 원상태로 회-, 회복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치료를 권해드립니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어, 간단한 치료 과정을 설명드리면 먼저 정밀 검사를 통해서 손상된 인대가 어디 있는지, 관절 주머니에 어디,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을 한 후에 거기에 그 고농도의 포도당 주사를 주기적으로 주사를 하게 되면, 어, 시간이 지나면서 염, 그, 그 주사된 포도당, 고농도 포도당에 염증 반응이 동반되는데, 이 염증 반응이 한 삼, 사일 정도 지속된 후에 그 염증 반응을 또 따라와서 오는 증식 조직이, 손상된 조직이 다시 재생되는 조직 재생 반응을 인위적으로 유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인위적으로 유도된 조직 재생 반응이 결국은 손상된 인대를 보다 두껍고 튼튼하게 다시 재생시켜 줄 수 있다.
음. 네네. 음. 네. 음. 어.
이런 원리로 치료를 하는 방법입니다.
자, 어, 실제로 증식주사 치료를 받고 치료가 잘 된, 관리가 잘 되는 분들의 사례 궁금하실 텐데요. 몇 가지 만나볼게요. 육십일 세 우리 아버님께서 치료받으셨어요.
네. 네, 지금 보시는 환자분은 남시, 어, 남자 육십일 세 남자 환자분이신데 오른쪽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아주 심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관절경을 보면, 어, 무릎, 그 뼈를 덮고 있는 관절연골이 손상되어 있는 연-, 그, 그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네네.
이 원인으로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게 주변 인대 조직이 튼튼하지 못하고 무릎이 흔들리는 게 좀 심하다.
음.
이런 판단하에 관절염 치료와 함께 증식주사 치료를 같이 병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인대 조직이 튼튼하게 재생된 후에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관절경을 보면 저렇게 손상된 그 관절연골들이 정상적으로 재생돼 있는 소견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자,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많은 분들의 고민 전화가 걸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쯤에서 저희가 좀 도움 드려야 될 텐데요. 다시 한번 시청자 참여 방법 안내하겠습니다. 네, 생방송 건강콜센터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각 오후 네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셨습니까?
음, 사십육 년생이에요.
사십육 년생. 자, 어머니 이제 칠십 대 후반, 이제 팔십 대 바라보고 계신데요.
예.
무릎이 어떻게 아프고 불편하신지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 직접 말씀 한번 나눠보십시오.
네. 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불편하세요?
좀 무릎이 좀 아파가지고요.
음.
양쪽이 다 불편하세요?
다 그래요.
아, 그러세요?
<laughs>
음.
그동안 치료는 어떻게 받으셨어요?
연골 주사 맞았는데 다리가 한, 한 보름 전부터 다리가 좀 약간 붓더라고요, 무릎이.
네. 아, 무릎이 부어요?
그래, 예, 그래서 이제
어.
응.
정형외과 가가지고, 어, 무릎이 물 찼다고 그래서 물 빼고
네. 아이고.
음.
연골 주사를 맞았어요.
네.
근데도 지금까지 <laughs> 고생하고 있어요.
네.
아, 그 최근에 가-, 최근에 맞으신 게 이제 시-, 이 주 전에 맞으신 게 최-, 가장 최근이군요.
음.
예.
그동안에는 한 열 번 정도 넘게 맞으셨어요?
많이 맞았죠.
네.
<laughs>
음.
엑스레이 검사는 뭐라 그러던가요?
엑스레이 검사하니까는 관절 수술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뭐 무릎이 너덜너덜하대요.
아, 그래요. 그죠?
예.
그 엑스레이 이게 서-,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면서 윗뼈하고 아랫뼈가 이렇게 부딪힙니다 이런 얘기 하시던가요?
예.
그죠? 어머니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저희가 그 주사 치료를 설명을 드리면서 꼭 말씀을 드리는 게 관절염이 아주 심해진 환자분들한테 주사 치료를 잘못하면 관절 주머니 안에서 염증이 막 진행되게 되면 그게 고름으로 갑자기 변하는 경우가 생겨요.
예.
어.
예.
그걸 이제 화농성 관절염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사실은 연골 주사 치료는 관절염 사 기 환자들한테는 쓰지 말라고 돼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이 외래 오셔서 나 그래도 주사 놔주세요 그러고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의사 입장에서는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증식 그, 그 연골 주사 치료를 하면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의사들도 조심해야 되는 게, 관절염 말기 환자들은 잘못해서 무릎에 화농성 관절염이 생기고 이런 부작용이 생기면 나중에 다른 치료를 할 때 굉장히 장애가 생기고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관절염 말기 환자분들한테는 아, 어머니 연골 주사 맞으시는 거는 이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지금 전화 주신 분 어머님이 꼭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렇게 관절에 염증이 갑자기 심해지고 고름으로 변하기 전에 내시경으로 깨끗이 씻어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이를 방, 이걸 방치하면 결국은 뼈까지 염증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오늘 전화 주신 어머님은 조금 안 좋은 상황이고 빨리 병원에 가셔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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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 예, 들으시면서 지금 걱정이 좀 많이 되셨죠?
예. 네.
<laughs> 네, 원장님께서는 혹시라도 모를 이제 위험한 상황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주신 거고요.
<laughs> 예.
생각보다 또 괜찮으실 수도 있으니까, 염증이 아직 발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 빨리 한번 좀 전문 병원, 무릎 전문 선생님 계신 병원 내원하셔서 정밀 검사 한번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 다 받았어요. <laughs> 받았는데도.
어머니 언제 받으셨어요, 사진은?
어, 한 오월 이십팔 일 날요.
오월 이십팔 일에 어머니 그러면 엠알아이도 촬영하셨어요?
오,
근데 그거는 안 줘주고, 안 해주고 초음파로 해가지고 주사를
아, 초음파만
음, 그래요.
놓더라고요.
보셨어요.
어머니 초음파는, 초음파는 그림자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음파를 쏴서 그림자를 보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아요.
원장님, 네. 예.
그래서 이게 아, 문제가 있구나 없구나 정도를 간단하게 판단하는 방법이지 정말 어디가 문제고 뼈에 염증이 지금 퍼져 있는지 아니면 뼈까지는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려면 사실은 정밀검사 엠알아이를 해야 될 가능성이 많아서 어머님 여태까지 검사하신 거 자료 있으시면 같이 한번 챙겨서 근처에 관절 전문병원을 꼭 진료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머니 이번 기회에 음.
근데 선생님, 무릎이,
네.
네.
무릎이 그냥 열나고 그러던데, 그 찬물로 저기, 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걸 자꾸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덜해요.
네.
부은 것도 많이 내리고 발통만 지금 보이거든요.
네, 응급처치는 어머님이 응급처치는 굉장히 잘하셨는데요.
네.
무릎에 물이 차고 무릎에 열감이 느껴진다는 건 안에서 뭐가, 뭐가 썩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네요.
곪는 거니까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어머니
음.
예.
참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당장 택시 타시고 병원으로 가세요.
예. 어머니 하루 이틀 이 시간 좀 싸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정밀 검사도 꼭 받아보시고 그 검사에 따라서 진단이 나오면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법 꼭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